경희대 인문학연구원 HK 연구교수 최성민입니다. 저희 통합의료인문학 연구단에서 코로나19 데카메론이라고 하는 책을 냈었었고요. 오늘 중심에 둘 글은 코로나19 이후의 뉴노멀이라고 하는 글이고요. 그리고 그 외의 글 얘기도 같이 곁들여서 진행해 볼까 합니다. 그 책에는 7부에 첫 번째 글로 실려 있는데 코로나19 이후 우리는 무엇을 기억하게 될 것인가 라는 글이 있습니다. 요 글 얘기부터 먼저 언급하고 그 다음에 이제 뉴노멀에 대한 얘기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로나19 이후 우리는 무엇을 기억하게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글에서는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코로나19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교훈이나 혹은 어떤 기억을 얻게 되지 않는다면 사실은 이 고통스러운 경험들이 무의미하게 되지 않을까. 어쩌면 당연한 얘기인데 거기에서 어떤 교훈 혹은 어떤 기억을 우리가 가지고 가게 될 것인가 라는 얘기를 적어놨습니다. 지금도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좀 더 초기에 강력하게 봉쇄를 했었어야 하지 않는가라는 얘기인데요. 사실은 일부는 맞는 얘기인데 일부는 사실은 적절치 않은 얘기이기도 합니다. 강력한 봉쇄는 아주 감염 초기에 이루어졌어야 되는데 최근에 드러나는 얘기를 보면 우리가 이제 공식적으로 알려진 바로는 2019년 12월 말일에 중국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었었죠. 근데 그 이전에 이미 그 바이러스가 존재했었다라는 발견들이 최근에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사실은 초기에 완벽한 봉쇄라고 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했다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것 같고요. 그렇게 본다면 어쩌면 좀 더 철저한 봉쇄가 필요했다라고 하는 기억을 우리가 가지고 또 다른 이러한 상황에 반복돼 이러한 교훈을 얻기보다는 어쩌면 우리가 공동체로서의 책임과 협력, 연대, 이것을 통해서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라는 것을 주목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은가라는 생각인 겁니다. 사실은 우리가 우리나라의 경우에 이제 대구에서 벌어진 초기의 상황들을 지켜봤을 때 사실은 그 감염병이 막 확산되고 그랬던 그 현장을 강력하게 봉쇄하는 방식이 아니라 많은 의료진들이 대구로 내려가고 혹은 대구에 있던 환자들을 다른 지역으로 이송하고 또 그곳에서 분산해서 치료하면서 어쩌면 그 위기를 조금의 상처와 어려움이 있었지만 어느 정도 이제 극복하는 단계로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죠. 이것이 이제 전 세계적인 관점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용됐어야 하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이제 봉쇄보다는 오히려 연대와 서로 간의 어떤 협력을 통해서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관점입니다. 또 하나는 사회 투명성의 확산 그리고 제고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우리나라의 경우를 보면 감염병이 가장 이제 크게 집단 감염 형태로 나타난 것이 이제 초기에는 뭐 다들 알다시피 신천지 교회를 중심으로 확산되었었고요. 그 이후에 정신병동이나 요양병원에서 집단 감염이 일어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콜센터, 또 이태원 클럽, 물류센터, 또 방문 판매 현장 등등에서 이러한 집단 감염이 일어났습니다. 이 공간들의 공통점은 우리 사회에 겉으로 표면적으로 잘 드러나 있지 않은, 다시 말해서 좀 투명하게 보여지지 않았던 곳, 혹은 우리가 주목하지 못하고 잊고 있었던 곳, 혹은 우리 사회에서 조금 감춰져 있던 부분들, 그런 곳에서 집단 감염이 주로 일어났다는 사실이죠. 바꿔 말하면 그러한 공간들이 그런 공간에서 감염이 일어났기 때문에 사실은 집단 감염이 일어날 때까지 그 현실을 빠르게 파악할 수 없었던 현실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제 집단 감염을 막기 위해서라면 불투명한 공간들을 점점 투명하게 만들어가는 것이 어떤 감염병 확산을 막는 또 다른 지름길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또 하나는 가장 이제 본질적인 부분인데 환경 감염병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에코데믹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코로나19도 어쩌면 환경에 대한 어떤 인류의 고민이 좀 부족했던 부분, 그런 곳에서 감염병이 확산되지 않았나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개인이나 작은 단위의 사회, 국가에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 전 지구적인 대처가 필요하지 않은가라는 것을 우리가 교훈으로 얻어갈 수 있겠다라는 얘기였습니다. 코로나 이전의 세상은 다시 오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뉴 노멀은 불가피하게 우리 주변에 이미 들어와 있고 또 뉴 노멀이 고민되고 필요하다라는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는 이미 2020년 코로나19가 확산된 이후로, 팬데믹 이후로 많은 변화를 겪었습니다. 우리의 교육 환경 자체도 많이 달라졌죠. 학교라고 하는 공간에 모여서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니고 과거에는 그보다 더 전에 과거에는 근대 이전에는 선생님의 집에서 모여서 공부를 하던 어떤 문하생이라는 개념이 있었었죠. 그런 시대에서 근대 이후에 학교기관에서 교육을 하던 시대, 그리고 지금은 또 온라인 교육이 보편화되고 확산되고 있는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또 경제라고 하는 것이 늘 성장하고 점점 발전하는 것이 어쩌면 당연시되었던 사회였는데 최근에 통계를 보면 OECD 국가 거의 대부분이 마이너스 경제 성장을 기록하고 있는 현실을 목격하게 됩니다. 어쩌면 그 세계화 분업화를 당연시하면서 성장해왔던 전 세계의 경제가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4차 산업혁명에 대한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4차 산업혁명이라고 얘기하는 것의 가장 핵심적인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온라인 테크놀로지나 스마트 기기와 관련한 것들인데, 이 덕분에 우리가 그나마 코로나19를 견뎌내고 버텨냈다라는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 분야에 대한 더 많은 주목과 더 많은 각광이 예상된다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뭐 드론이나 인공지능, 로봇, 또 뭐 증강현실, 가상현실에 대한 기대감도 그렇고요. 언택트와 관련된 테크놀로지 전 분야에 대한 관심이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다만 4차 산업혁명의 한 분야로 주목받고 있었던 공유경제 부분에서 우버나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에는 그런 어떤 분야에서 감염병이 점점 확산될 수도 있지 않은가라고 하는 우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의료 분야에 있어서도 비대면 진료에 대한 논의가 진행되고 있고 여러 가지 논란을 낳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속에서 어쩌면 코로나19의 문화지체라고 제가 표현을 해봤는데, 현실은 점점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여전히 과거의 관점과 과거의 어떤 습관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벌어지는 어떤 문화지체 현상들도 일어나지 않는가라는 것들인데요. 또 언택트 문화가 확산되고 있지만 그 과정 속에서 콜센터라든가 택배 노동자들은 더 큰 위험과 노동 강도에 시달리고 있는 것도 현실입니다. 또 재택근무가 일상화되면서 재택근무가 오히려 노동 강도가 높다라고 하는 지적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 소위 이제 K방역의 성과라고 얘기되던 우리나라의 수많은 어떤 방역 지침들 중에 적지 않은 부분들은 인권의 문제 혹은 개인의 자유 문제와 관련해서 우려되는 지점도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불안과 우울감이 크게 증폭되고 있는 것도 지금의 현실이긴 한데, 이러한 것들을 해결해 주기 위한 과거 같으면 종교가 했었을 어떤 역할들이 지금 오히려 위축받고 있는 것도 또 다른 현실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보았을 때 이러한 새로운 문제들을 우리가 어떻게 마주하고 또 극복해 나갈 것인가 라는 고민들이 필요한 시점이다 라는 얘기가 제 글에서 하고자 했던 이야기였습니다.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코로나 이후에 뉴 노멀이라는 논의가 활발합니다. 근데 코로나 이후를 이렇게 뉴 노멀로 인식하도록 만드는 것은 무엇인지 인문학적인 대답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예, 사실 뉴노멀이라는 말이 2004년도에 처음 등장하였고요. 지금은 그때와는 또 다른 의미로 뉴노멀이라는 말을 쓰고 있죠. 뭔가 새로운 어떤 표준 혹은 새로운 상황이 도래했다라는 얘기로 언급되고 있는데, 우리가 과거에 사회적 교류나 혹은 소통을 배웠던 뭐 학교와 같은 공간도 변화하고 있고, 새로운 어떤 그 소통과 만남의 공간이 지금까지와는 다른 방식이 요구되고 있고, 그것이 현실에 침투하고 있다는 점에서 어쩌면 그것을 그냥 받아들이기보다는 어떠한 방식의 만남이 혹은 어떠한 방식의 소통이 좀 더 안전하고 바람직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지 않은가. 여기에서 이제 뉴노멀을 얘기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제 강의 중에 말씀해주신, 지적해주신 그런 딜레마들 중에서 이제 한국 사회에서 최우선으로 해결해야 할 문제점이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의견을 여쭙고 싶습니다.
가장 크게 먼저 해결해야 될 부분을 얘기한다는 것이 쉽지는 않은데요. 가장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앞서 이제 그 강의 초반부에 얘기를 했었던 것입니다만, 우리 사회 전체적인 어떤 투명성을 제고하는 방식으로 가야 한다. 그리고 그렇게 되었을 때 기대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공동체 의식을 회복하고 또 공공성을 오히려 강화하는 방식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기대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과거에 우리 사회가 겪었던 한 차례 뉴노멀이 있었다면 IMF 이후에 무한 경쟁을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고 그것을 당연시하게 되었던 어떤 사회적 변화가 한 차례 크게 있었었는데, 그것을 정반대의 관점에서 접근해서 고민해 볼 수 있는 여지가 어쩌면 지금 열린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어쩌면 서로 경쟁해서 극복할 것이 아니고 서로 협력하고 서로 배려하면서 또 공동체 의식을 회복하면서 그래야만 가능한 것이 이 코로나19 혹은 팬데믹 상황의 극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 코로나19 이후 시대, 그러니까 이른바 뉴 노멀이라는 이제 시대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에 대해서 인문학적인 고민으로 이런 문제점들을 일정 부분 해소할 수 있을지, 그리고 만약에 해소할 수 있다면 어떤 고민들이 우선시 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코로나19 이후에 벌어지고 있는 지금 팬데믹 상황은 언젠가는 극복이 될 것입니다.
다만 우려되는 것은 그러한 팬데믹 상황이 또다시 도래할 수 있고 또다시 반복될 수 있다는 것이죠. Ecodemic에 대한 우려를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고요. 사실은 지금 코로나19 이전에 어떤 감염병 X라고 불리는 우려에 대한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언젠가 이러한 바이러스가 창궐해서 큰 피해를 줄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걱정이었죠. 사실은 이것이 방역당국이나 혹은 의료계에서의 우려에 그치고 사회적인 고민, 사회 전체적인 어떤 고민에까지 도달하지 못했던 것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지금의 우리는 이러한 상황이 또다시 반복될 수 있을 것이라는 어쩌면 불길한 전제하에 여기에 대비하는 노력을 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것이 결국 궁극적으로는 공동체의 회복 혹은 서로 간의 소통을 오히려 가로막지 않고 접촉은 언택트의 시대로 가고 있지만 소통을 끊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단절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런 쪽으로 우리가 고민하는 것이 바로 인문학의 역할이 아닌가. 그리고 이 상황 속에서 소외되는 사람들이 가급적 없도록 주목해야 되는 것이 인문학의 역할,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의료인문학이 담당해야 될 역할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질문 여기까지 받겠고요. 오늘 강의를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